수업 시에 교사가 알아야 할 여러 가지 지식을 정리한 이론은 슐만의 일곱 가지 그리고 메츨러의 세 가지 지식이 있습니다. 슐만의 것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출제되었으니까 내용을 확인하시고요. 메츨러는 명제, 절차, 상황의 세 가지 지식을 제시했습니다. 예전 우리 어머니들이 명절이 되면 상을 많이 차리셨죠. 그래서 명, 절, 상 이렇게 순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명제적 지식은 수업 시간에 필요한 개념을 말과 글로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. 문제에서 이 코치가 말한 것이 바로 명제적 지식이죠. 절차적 지식은 수업과 그 전후에 걸친 연습, 관찰, 피드백 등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는 지식을 말합니다. 마지막 상황적 지식은 교사가 특수한 상황에서 의사결정을 내리, 내리는 데 필요한 지식으로 왜, 언제 등에 대한 정보가 이에 해당합니다.